반포동이나 서초동 인근에서 소형 사무실 구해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위치가 좋으면 임대료가 너무 비싸고 임대료가 저렴하면 내부 시설이나 구조가 엉망인 경우가 많죠.
맞습니다, 대표님. 특히 20평 미만 소형 평수에서 공간이 제대로 분리되어 있고 내부에 전용 화장실까지 갖춘 매물을 찾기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 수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오렌지가 발로 뛰어 찾아냈습니다. 합리적인 임대료에 실속 있는 구조까지 갖춘 반포동의 알짜 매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의 김석진 대표입니다.
현장을 발로 뛰는 오진택 부장입니다. 오늘도 대표님과 함께 실제 업무 효율을 높여줄 수 있는 좋은 매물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매물의 가장 큰 특징은 내부가 벽으로 깔끔하게 분리된 두 개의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공간에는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탕비실이나 소규모 미팅룸으로 쓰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사무실에서 직원들 휴게 공간이나 탕비실이 메인 업무 공간과 분리되어 있다는 건 업무 집중도 면에서 굉장히 큰 장점이죠. 대표실이나 회의실로 활용하기에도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소형 사무실에서는 보기 드문 내부 화장실이 있습니다. 외부 공용 화장실을 쓰지 않아도 된다는 게 얼마나 편한지는 써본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거기에 베란다 형태의 서비스 공간까지 있죠. 환기에도 유리하고 잔짐을 보관하거나 보조 공간으로 쓰기에 이보다 좋을 순 없습니다. 실사용자들의 만족도를 확실히 고려한 구조네요.
메인 업무 공간은 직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가구 배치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1인에서 5인 내외 규모라면 책상을 배치하고도 동선이 아주 여유롭게 나옵니다.
전용 면적 18평을 정말 알차게 쪼개놓았네요. 답답함이 없는 구조라 스타트업이나 소규모 법인 사무실로 쓰기에 최적의 컨디션이라고 생각합니다.
매물번호 65808번 서초구 반포동 소재의 사무실입니다. 2층 전체를 사용하며 전용 면적은 약 18평입니다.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 130만원, 관리비는 20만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논현역과 신논현역, 사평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 입지인데 이 정도 임대료라면 반포동에서 정말 보기 힘든 합리적인 조건이네요. 주차도 한 대 가능하고 즉시 입주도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무실은 분리된 두 개의 공간, 내부 화장실, 그리고 합리적인 임대 조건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매물입니다. 실제로 방문해보시면 사진이나 영상보다 공간감이 더 좋아서 만족도가 훨씬 높으실 겁니다. 반포서초 지역에서 실속 있는 사무실을 찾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하시거나 현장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오렌지 부동산 중개법인으로 연락주세요. 전화번호는 02-996-9996입니다. 홈페이지 orangerealty.kr에서도 다양한 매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위해 오렌지가 함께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